오늘의 큐티 말씀은 레위기 십팔 장 십구 절부터 삼십 절입니다. 제목, 가나안 풍습에 물들게 되면. 먼저 앞뒤 문맥을 살펴보겠습니다. 지금 이스라엘 백성들은 광야에 머물고 있지만 이 말씀은 장차 가나안 땅에 들어갔을 때에 지켜야 할 규례를 말씀하고 있습니다. 가나안 땅에 사는 사람들이 그 땅에서 쫓겨난 이유는 더럽고 음란한 풍속 때문입니다. 이스라엘 백성들도 가나안 사람들처럼 더럽고 추한 풍습에 물든다면 이들도 쫓겨날 것입니다. 레위기 십팔 장을 한 문장으로 정리하면 가증한 풍속을 따르지 말라는 것입니다. 하나님께 헌신한 이스라엘 백성들은 거룩한 삶을 살아야 합니다. 특별히 정착하게 될 가나안 땅에서 성과 결혼의 문제에 있어서 다른 백성들과 달라야 합니다. 거룩하게 살아가기 위해서 이스라엘 백성들은 하나님의 율법을 지켜야 합니다. 이 당시에 남자들이 성적인 관계를 주도한다고 생각하였기 때문에 이 율법은 남성들에게 주어졌다고 보고 있습니다. 그리고 성적인 관계를 맺어서는 안 될 여자 친척들이 레위기 십팔 장 육 절부터 십팔 절에 열거되고 있습니다. 이렇게 금지하고 있는 내용과 유사한 조항들이 레위기 이십 장 십일 절부터 십사 절, 십칠 절, 십구 절부터 이십일 절, 그리고 신명기 이십이 장 삼십 절, 이십칠 장 이십 절, 이십이 절, 이십삼 절에서 찾아볼 수 있습니다. 그러나 딸이나 조카딸 또는 사촌에 대한 언급은 없습니다. 그 이전에는 관행이었던 것들이 금지되기도 하였다고 봅니다. 아브라함의 아내 사라는 그의 이복 누이였으며 모세와 아론의 어머니는 그들의 아버지 고모였으며 야곱의 아내들인 레아와 라헬은 자매였습니다. 유심히 살펴볼 내용이 있는데 레위기 십팔 장 이십사 절부터 삼십구 절에서 언급하고 있는 말은 이스라엘 백성들이 이미 가나안에 살고 있는 상황을 반영한다고 할 수 있습니다. 문단을 나눠보겠습니다. 십구 절부터 이십삼 절은 가나안 풍습 금지, 이십사 절부터 삼십 절은 금지령을 어기면. 십구 절에 보면 이 구절에서 언급된 법에 대한 구체적인 내용은 레위기 이십 장 십팔 절에 더 자세하게 기록하고 있습니다. 누구든지 월경 중에 여인과 동침하여 그 하체를 범하면 남자는 그 여인의 근원을 드러냈고 여인은 자기 피의 근원을 드러내었음인즉 둘 다 백성 중에서 끊어지리라. 부정, 불결에 대해서 알아보겠습니다. 구약 성경에서 부정한 것, 즉 정결하지 못한 경우 하나님께 나아가 예배에 참여할 수 없었습니다. 종교적으로 정결하지 못한 사람, 물건까지 해당된다고 봅니다. 모세를 통하여 주신 율법에 의하면 음식물을 통해서, 행동을 통해서 부정해질 수도 있습니다. 부정한 것을 정결한 것으로 바꾸려면 의식을 거쳐야 합니다. 그래야 하나님께 나아가 예배에 참여할 수 있습니다. 여인의 경우 월경 중일 때, 출산했을 때 부정한 기간이라고 정해져 있었습니다.
이십일 절에 보면 하나님께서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가증한 이방신과 음란한 풍습을 따르지 말라고 명령하신 이유는 이스라엘 백성이 하나님의 백성으로 거룩함을 유지하며 하나님이 주신 율법을 준수하며 살아야 하기 때문입니다. 이 구절에 몰렉에게 주어 불로 통과하게 함이라는 말이 나오는데 이러한 행위는 사형으로 다스렸습니다. 관련된 구절은 열왕기하 이십 장 십 절에 나옵니다. 여기서 몰렉에 대해서 알아보겠습니다. 몰록이라고도 부르는데 열왕기상 십일 장 칠 절에 몰록이란 이름은 옛 헬라어 번역본을 따른 것이라고 봅니다. 본래 이 신은 멜렉, 히브리어로 임금이라고 불렀는데 히브리어 본문에 전해져 내려오는 유다 사람들이 이 이름의 자음에다가 부끄러움을 뜻하는 히브리 낱말 보셋의 모음을 붙여서 몰렉이라고 부르게 되었습니다. 몰록의 종교의식은 비씨 팔 세기부터 칠 세기에서 이스라엘에 들어왔습니다. 아이들도 몰록에게 제물을 바치기도 하였습니다. 이십이 절에 보면 이십이 절에서 말하는 것은 동성 간의 성행위를 말하는 것인데 가나안 종교의식에서 비롯되었다고 볼 수 있습니다. 가나안의 종교의식은 다산을 상징하는 부분이 많았고 농사를 짓는 이들은 거룩한 혼인이라고 바알과 혼인하는 부분이 있었는데 난잡한 잔치를 벌리고 창기들과 관계를 맺는 부분도 있었다고 합니다. 농사 짓는 이들의 생각 속에 바알을 통해 수확을 많이 할 것을 기대하였는데 하나님은 이스라엘 백성들이 여기에 참여하는 것을 금지하였습니다. 문제는 이런 다산의 종교의식들이 이스라엘 안에까지 들어왔다는 게 문제가 된 것입니다. 이스라엘 백성들은 하나님도 섬기고 바알도 섬기는 이상한 형태의 신앙의 삶을 보였습니다. 이 구절에 남자와 라는 말이 나오는데 동성끼리의 성적 관계는 사형으로 다스렸습니다. 이십삼 절에 보면 짐승과 교합하는 일은 가나안뿐만 아니라 애굽에서도 있었다고 합니다. 이러한 모습을 보인 사람은 사형으로 다스렸습니다. 이 구절에 짐승과라는 말이 나오는데 이러한 행위는 사형으로 다스렸는데 관련된 성경 구절은 레위기 이십 장 십오 절부터 십육 절, 그리고 출애굽기 이십이 장 십구 절, 그리고 신명기 이십칠 장 이십일 절에도 나옵니다. 이십육 절에 보면 여호와께서 세우신 규례와 가르침과 명령한 법도를 잘 지켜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여호와께서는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온갖 역겨운 짓 가운데 어느 하나라도 범하지 않도록 경고하셨습니다. 여기에 해당되는 사람은 이스라엘 백성이나 그들 가운데 거류민, 외국 사람도 포함됩니다. 이스라엘 백성들은 출애굽하여서 광야에서 머물고 있지만 지금 말씀은 가나안 땅에 정착했을 때에 가정하여서 말씀하고 있는 것으로 볼 수 있습니다.
절마다 상세한 설명과 구절 해석, 그리고 핵심 내용과 중심 줄거리는 네이버 블로그에 올려져 있습니다. 내게 주시는 교훈입니다. 레위기 십팔 장에서 지금 이스라엘 백성들은 광야에서 머물고 있지만 내용상으로 보면 이스라엘 백성들은 가나안 땅에 들어가서 지켜야 할 내용입니다. 가나안의 문화는 이스라엘 백성들이 상상조차 하기 어려울 정도로 화려하고 타락한 문화와 풍습으로 가득 차 있는 것을 볼 수 있습니다. 하나님께서는 어느 하나도 범하지 말라고 말씀하셨고 이런 것들이 스스로 더럽힌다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하나님은 정말 세밀한 규정과 율법을 만들어서 이스라엘 백성들의 삶의 가이드라인을 세워주신 것입니다. 가나안 땅의 잘못된 풍습은 정말 무시무시합니다. 가나안 땅에서 살던 사람들이 그 땅에서 쫓겨나게 된 이유를 거듭 설명하고 있습니다. 바로 음란한 문화 때문입니다. 그래서 가나안 땅에 정착하게 되면 애초부터 이런 음란한 문화에 물들지 않도록 단단히 동여매야 합니다. 하나님께서는 나도 거룩하니 너희도 거룩하라고 하셨습니다. 이스라엘 백성들은 하나님께서 선택하신 백성이기 때문에 이 말씀은 오늘날 나 자신에게도 적용이 됩니다. 내가 하나님의 자녀이기 때문에 나도 하나님 앞에서 거룩한 삶을 살아야 합니다. 가나안 땅의 문화와 풍습 속에서 악하고 역겨운 죄악들의 모습은 오늘날 우리 주변에서도 쉽게 찾아볼 수 있습니다. 시대는 그때나 지금이나 죄로 얼룩져 있고 오염되어 있음을 보게 됩니다. 이스라엘 백성들이 가나안 땅에 들어가서 죄의 문화에 오염되지 않도록 조심하듯이 우리도 세상 속에서 거룩한 모습으로 죄에 물들지 않도록 나 자신을 살펴야겠습니다. 오늘도 하나님께서 말씀하신 거룩한 삶을 사는 하루가 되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